어, 두 번째 종목, 시월 십삼일 두 번째 종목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할 종목은 아이빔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미리 추세선을 그어놓긴 했는데, 음, 추세선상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고요. 이 박스권에서 지금 보면, 어, 삼천사백십 원대를, 삼천사백십 원대를 지금 지지받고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지받은 상태이고, 그리고 삼천칠백 원대가 이제 저항 자리인데 여기를 지금 이제, 어, 계속 뚫으려고, 어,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삼천칠백 원대를 뚫고 올려서, 어, 안착하게 된다면 사천오백 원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종목은, 어, 사천오백 원을 목표가로 정하고요. 요, 여기 요 가격을 목표가로 정하고, 오늘 진입하는 가격은 삼천육백구십 원 요 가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삼천사백이십칠 원을 지지받고 올리는 거기 때문에 요 가격대가 무너지면, 어, 다시 한번 이천 원 후반대까지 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손절은 그냥 짧게 잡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손절 가격은 요 가격, 요 양봉의 시가, 두 번째 양봉의 시가, 어. 첫 번째, 첫 번째 양봉의, 어, 거래량이 실린 양봉의 시가를 해도 되는데, 그거는 차라리 눌림을 받고 나서, 그러니까 눌림, 어, 깨지고 나면 어차피 요, 여기까지, 어, 다시 한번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요 가격 가서 다시 잡는 방법을 하고요. 요거는 손절가는 삼천삼백삼십 원, 삼천삼백삼십 원을 손절가로 하겠습니다. 짧게 요 가격 손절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상하는 움직임은, 어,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찌르고 이백이십, 어, 백이십 선, 백이십 선 안착하는 모습 보여주고 목표가까지 가는 모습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육백칠십, 칠십 원에 백만 원, 칠십오 원에 백만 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되었습니다. 아이빔 테크놀로지 매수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